한마디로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닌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낚싯대 혹은 그물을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술창업 황금거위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제가 받았던 지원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예술창업 황금거위 초기에 대기업에 버금가는 예술가의 복지 혜택이라는 제목으로 두 편에 걸쳐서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의 여러 사업 중에 예술인 파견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 육 개월 동안 기업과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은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 다달이 인건비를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예술가들이 다양한 웹 기반의 툴을 경험하고 그 활용에 대해 배우는 융합예술 콘텐츠 교육에 선정이 되어 사 개월 동안 교육을 이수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어도비의 모든 프로그램을 무료로 사용하였으며 코딩이라든가 드론, 게임 애니메이션 등 여러 프로그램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와 관련된 지원 사업인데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선발하여 무료로 촬영 스튜디오 공간과 촬영 장비를 대여해주고 기획과 편집을 할 수 있게 사무 공간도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최근 유튜브와 관련된 일 인 미디어 사업이 발전함에 따라 유튜브와 관련된 지원 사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니 콘텐츠를 가지고 계신 예술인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 한 달에 한 번 저작권이나 마케팅에 대한 교육도 하고 크리에이터끼리 친목을 다지는 행사도 하고 있으며 기업에서 들어오는 branded 컨텐츠를 연결해주는 등 다양한 지원을 하는 사업에 선정이 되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한 상품의 공신력을 높여주는 수상 인증도 받았습니다. 이러한 수상 인증은 비용 지원이나 서비스 지원은 아니지만 제품의 신뢰도를 높여주고 유관 사업을 연결할 수 있게 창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엠블럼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홍보물 디자인을 할 때 꾸밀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일 년 동안 제가 받은 비용 지원, 마케팅 지원, 세무 지원, 교육 지원, 수수료 지원, 판로 지원 등 스타트업에 대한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았는데요. 여러분들은 단순히 창업 지원하면 돈만 지원해 준다고 생각하는데 그 외에도 유무형의 다양한 지원 제도가 있으니 항상 예술창업 황금거위에 관심을 기울이시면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만 비용 지원에 대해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는데 예를 들어 천만 원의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었다고 가정한다면 기관에서 예술가에게 현금 천만 원을 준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만약 제품 개발 후 제품 생산을 하게 되면 주관기관이 생산업체에 비용을 지불해서 판매 가능한 상품을 받는 구조로 되어 있어 예술가들은 이것을 판매하여 사업자금을 마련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닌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낚싯대 혹은 그물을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최기관에서 현금을 주면 그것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중간중간 보고서도 작성해야 하고 나중에 끝나면 회계감사도 받아야 해서 지원사업은 중간에 해야 할 일이 많은 것이 흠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업 초기에 여기저기 목돈이 들어갈 일이 많은데 여러 지원사업을 통해 정말 적은 비용으로 제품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서 대중에게 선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많으며 단순히 작품 활동을 통해 전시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방법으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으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정보를 소개하는 것을 넘어 제가 지원하고 선정돼서 경험한 혜택을 말씀드리는 것이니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티엠아이 같지만 저 또한 이 열 개의 지원 사업에 선정되기 위해 사십 건이 넘는 사업에 지원했으니 한 번 지원해서 떨어졌다고 의기소침해 하지 마시고 계속 도전하시면 좋은 성과가 반드시 생길 겁니다. 그리고 저도 정보와 컨텐츠의 평등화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예술은 꼭 배가 고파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적으로만 봐도 전쟁과 기아로 고통받는 시대보다 태평성대를 누린 시대에 문화예술이 발전했듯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야만 멋진 창작활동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예술창업 황금거위 카페 가입과 유튜브 채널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이 컨텐츠를 지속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